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별들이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일 가능성에 대해 탐구해보겠습니다. 이는 공상과학이 아니라 현대 과학과 철학이 만나는 지점에서 나온 흥미로운 가설입니다. 우리는 별이 단순한 플라스마 덩어리가 아니라 일종의 생명체로 간주될 수 있는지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생명체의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생명체는 외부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에너지를 흡수하고 활용하며 자기 복제를 하거나 변화를 겪는 존재로 정의됩니다. 이 정의를 적용했을 때 별이 생명체처럼 행동할 가능성이 있는지 분석해보겠습니다. 별들은 수십억 년에 걸쳐 스스로를 유지하면서 에너지를 생성하고 방출합니다. 이 과정은 생명체의 신진대사와 유사합니다. 별들은 핵융합을 통해 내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생성하는데, 이는 지구상의 생명체가 화학적 에너지를 사용하여 생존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태양을 포함한 모든 별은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며 자신이 존재하는 환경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합니다. 또한 별들은 특정한 조건에서 생성되고 성장하며 결국 수명을 다해 폭발하거나 붕괴합니다. 이는 생명체의 출생과 성장, 죽음의 과정과 흡사합니다. 또한 별들은 복잡한 자기장과 플라스마 흐름을 이용해 환경과 교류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신경 시스템이 없는 단순한 생명체의 움직임과 비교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별 내부에서 일어나는 대류와 자기장 변화는 마치 생명체의 내부 순환 과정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별들이 단순한 물질의 집합체가 아니라 자기 조직화 과정을 거친다는 점입니다. 이는 생명체가 환경에 적응하며 복잡한 구조를 형성하는 방식과 닮아 있습니다. 만약 별이 거대한 생명체라면 그들은 어떻게 의사소통할까요? 일부 과학자들은 별들이 자기장과 플라스마 활동을 통해 신호를 주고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별 내부에서 발생하는 강력한 플라스마 폭발과 자기장 변화는 일정한 패턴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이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니라 정보 교환의 한 형태라면 어떨까요? 우주의 규모에서 별들 간의 상호작용은 인간이 인지하기 어려울 만큼 느린 속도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긴 시간 동안 지속되는 별들의 활동은 일종의 신호 교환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와 관련해 과학자들은 펄서나 퀘이사 같은 천체가 규칙적인 전파 신호를 방출하는 현상을 연구해왔습니다. 이러한 신호가 단순한 물리적 과정인지 아니면 무언가 더 복잡한 의미를 가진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명확한 해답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펄서는 매우 규칙적인 주기로 신호를 방출하는데 이는 마치 생물학적 리듬과도 유사합니다. 이런 현상은 단순한 물리적 과정일 수도 있지만 만약 별들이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다면 그 과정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별들의 행동이 생명체와 유사하다는 개념은 천문학뿐만 아니라 이론 생물학과 인공지능 연구에서도 논의됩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시스템은 스스로 학습하고 환경에 적응하면서 복잡한 패턴을 형성합니다.
별들도 자기 조직화된 구조와 패턴을 형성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에너지를 활용합니다. 그렇다면 별들은 단순한 물리적 존재를 넘어서 일종의 거대한 정보 처리 시스템일 가능성이 있을까요? 우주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 우리는 물리법칙뿐만 아니라 생명과 정보의 개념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별들이 생명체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그러나 과학은 기존의 관점을 확장시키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는 과정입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복잡한 구조들이 단순한 물리적 법칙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넓은 시각에서 그것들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별들이 스스로를 유지하고 환경과 상호작용하며 정보를 교환하는 존재라면 우리는 우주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가설이 과학적으로 입증될 수 있을지는 앞으로의 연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의 정의를 확장한다면 별들뿐만 아니라 은하 전체가 하나의 유기적 존재처럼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거대한 생명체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우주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신비로 가득 차 있으며 우리는 그 일부를 탐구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